원신 월드 퀘스트가 비중이 높아지기 시작한 시기는 이나즈마부터입니다. 이나즈마의 추르미섬 퀘스트를 해보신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분명 리월 월드 퀘스트까지는 이렇게 분량이 길고 스토리가 방대하진 않았는데 연화궁의 아란나라까지 갈수록 스토리가 복잡해지고 무지성 스킵하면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월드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않으면 마신 임무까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 폰타인 지역이 출시되었습니다. 폰타인은 하나를 클리어하지 않으면 다음 임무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 이번 영상은 폰타인 마신 임무를 다뤄보겠습니다. 폰타인 스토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언의 해석과 핵심 캐릭터의 서사가 필요합니다. 이것들을 간단히 풀어볼게요. 폰타인 스토리를 관람하는 데 있어 가장 핵심 포인트는 예언입니다. 예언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마을이 특수한 물에 다 잠기는 재앙이 발생할 것이고 그 물에 주민들이 전부 녹아내리며 물의 신만이 꼭대기에 남아서 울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이 예언을 막기 위한 포칼로스의 여정이 이번 스토리의 출발점이며 그것을 위해서는 계시 판결 장치를 만들고 대리인을 내세워 재판을 오랜 시간 동안 연 다음 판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자신을 죽여 지위를 소멸하고 느비예트에게 힘을 나눠준 다음 느비예트가 건네받은 힘과 본인의 힘으로 폰타인 주민들을 살릴 거라는 가정으로 모험을 해야 했습니다. 폰타인 스토리 중 가장 핵심 인물들은 이 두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포칼로스는 폰타인 스토리 끝부분에 잠깐 등장하기 때문에 비중은 큰 편이나 존재감은 의외로 없는 편입니다. 느비예트는 폰타인의 심판관입니다. 폰타인의 판사는 여기 이 계시 판결 장치이며 느비예트는 그 판결을 읽어주는 역할입니다. 이 느비예트가 주민들에게 신뢰받는 이유는 판결이 나기 전 느비예트가 미리 판결을 예측하는데 이 두 자아가 한 번도 충돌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천리의 예언에 대한 해석을 살펴보겠습니다. 폰타인 사람들은 모두 죄를 안고 태어난다. 폰타인 사람들은 존재 자체만으로 죄를 가진다고 하는데 이건 폰타인의 무리 정령들이 사람을 동경해 사람이 되고 싶어 했고 이를 본 일대 무리신 에게리아는 원시 모태 바다의 힘을 이용해 천리의 허락 없이 물의 정령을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즉 이들의 죄명은 천리의 허락 없이 사람으로 변했다는 것이죠. 다음 예언은 해수면이 상승해 모두가 물에 잠겨 녹아내릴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리넷은 여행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어린 시절 놀던 곳이 점점 물에 잠기기 시작했다. 그리고 머지않아 우리도 물에 잠길 거야. 폰타인의 해수면이 상승한다는 예언이 입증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원인은 별고래가 메로피드 요새 지하의 원시 모태 바다의 능력을 지속적으로 흡수한 탓에 크기가 거대해졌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퀘스트 초반 리니에게 여성 실종 사건의 혐의를 뒤집어 씌우려다 발각된 본이라는 경비원은 그만 범인에게 입막음 당하고 살해됩니다. 이때 모든 관객들과 지도자들의 눈앞에서 사람이 원시 바다의 물에 녹아내린다는 사실이 최초로 공개됩니다. 따라서 모든 이는 바다에 용해될 것이라는 세 번째 예언도 입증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와 네 번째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폰타인의 대홍수는 푸리나 사형 판결 후 느비예트와 포칼로스가 만난 뒤 시작되었습니다.
잠깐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서 스토리 첫 부분에 여행자가 리니의 집 앞에서 프레미네와 대화를 나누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여기서 갑자기 비가 내리고 프레미네는 이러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폰타인에는 물의 용왕이 있었고 물의 용왕이 울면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 참고로 물의 용왕은 느비예트를 지칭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폰타인은 느비예트와 포칼로스가 대면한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물에 잠기기 시작합니다. 느비예트가 푸리나 사형 판결의 모든 진실을 듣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진실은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포칼로스가 폰타인 사람들을 용해되지 않기 위해, 푸리나가 포칼로스의 목적을 이뤄주기 위해 오백 년간 보통 사람이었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노력을 했음에도 푸리나는 모든 백성들 앞에서 오백 년간의 노력을 부정당했고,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부탁이야. 난, 난 정말 신이라고.
포칼로스는 끔찍한 사형 집행을 당해야 하는 것을 모두 봐온 느비예트는 엄청난 슬픔에 잠겼고 이것이 폰타인의 대홍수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포칼로스와 푸리나의 헌신에 응답한 느비예트는 포칼로스의 모든 힘을 점수받음과 동시에 폰타인 사람들의 원죄를 사면해 주었고 덕분에 모든 폰타인 주민들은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예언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느끼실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예언들은 거짓 없이 실행되었으나 제대로 실행된 예언은 몇 개 없다는 것입니다. 포칼로스는 예언을 실행시키면서 그 말 속에 있는 허점들을 찾아 예언의 구체적인 내용을 바꾸기를 계획합니다. 예언 중에는 물의 신만이 신좌에 앉아 눈물을 흘릴 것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좌에 앉아 눈물을 흘릴 물의 신은 대역이었습니다. 푸리나가 물의 신임이 아니라는 것을 모두 앞에서 인증당하고 사형 판결을 받도록 함으로써 폰타인 백성들을 예언에서 구하기 위한 오백 년간 본인의 노력이 백성들 앞에서 부정당했다는 상실감을 이끌어내 푸리나의 눈물을 흘릴 수 있게 만들어줬고 이 예언 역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용해되어 물의 정령으로 돌아가 원죄가 사면된 것이 아닌 포칼로스의 힘을 받은 느비예트가 마찬가지로 이 둘과의 정을 생각하여 폰타인 사람이 원시바다의 물에 닿아도 녹아내리지 않게 함으로써 원죄를 사면시켜줍니다. 포칼로스와 푸리나의 오백 년간의 연기로 천리의 예언을 실행시킴과 동시에 아무런 대가 없이 폰타인 백성들은 원죄를 사면받습니다. 모든 임무를 마친 푸리나는 아무도 모르게 궁전을 나와 이제는 폰타인 백성의 삶을 살아갑니다. 느비예트와 클로린드가 그간의 노고를 인정해 지원을 하고 싶어 했으나 본인이 그것을 완강하게 거부하며 하루하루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리의 예언을 막기 위한 포칼로스와 푸리나의 노력이 담긴 폰타인 마신 임무 스토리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허당이며 엉뚱한 모습이었지만 모두가 예상한 반전에 그 이상의 임팩트를 보여준 푸리나의 화력이 돋보이는 스토리였죠. 디자인으로 인해 약간의 논란이 있지만 스토리만 보았을 때는 지금까지 원신 스토리 중 완벽한 기승전결을 보여줘 재미있었다는 평가가 가장 많은 스토리인데요. 더 재밌게 감상하고 싶으시다면 후속으로 나올 멜리진 월드 임무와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푸리나는 작중 최고의 연기자입니다. 느비예트는 푸리나와 오백 년간 지내며 푸리나의 겉모습만 아는 데까지밖에 못했고 우인단 집행관인 아를레키노조차 심증까지만 알아냅니다. 심지어 세계수조차 그녀를 물의 신으로 인식할 만큼 연기가 뛰어났죠. 최측근은 물론 여행자에게까지도 오백 년간 쌓인 감정과 진실을 말하는 것을 참고 물의 신을 연기했던 것이 예언을 막을 수 있는데 성공했던 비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느비예트가 슬퍼하면 폰타인에서 비가 내립니다. 나비아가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하여 느비예트를 찾아갔을 때 느비예트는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판결을 내린 것에 대해 사과합니다. 나비아는 그에게 아무런 감정도 없는 사람이 마음에도 없는 동정과 위로는 하지 말라고 화냅니다. 하지만 나비아가 궁을 떠나자 하늘에서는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나비아의 아버지에 대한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고 있다는 뜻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확실한 단서는 나비아의 아버지가 훗날 무고하다는 것이 밝혀져 느비예트가 그녀의 아버지에게 성묘하러 갔을 때입니다. 이날도 역시나 비가 왔었는데 이때 느비예트는 나비아에게 본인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냅니다. 제가 조금 더 빨리 사건의 진상을 알았어야 했는데 그 사실이 나를 괴롭고 슬프게 했다. 나비아는 그 말을 듣고 느비예트를 용서하고 조금 뒤 비는 그치게 됩니다. 타르탈리아는 여성 실종 사건에서 왜 유죄를 선고받았을까요? 타르탈리아는 우인단의 집행관이라는 이유만으로 여성 실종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됩니다. 하지만 여행자의 적극적인 반론으로 알리바이가 입증되었고 느비예트 역시 무죄를 예상했으나 개시 판결 장치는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 이유는 동면 상태에 있었던 별고래를 타르탈리아가 어린 시절에 깨어버렸고 이로 인해 폰타인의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원시 모태 바다에 녹아내린다는 예언에 기여했기 때문이라는 추측이 유력합니다.